안녕하세요. 건강신호입니다. 오늘도 건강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시마는 바다에서 온 영양 덩어리라는 사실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다시마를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다시마를 건강하지 못하게 먹는 방법과 이를 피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다시마는 요오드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 체중 관리, 갑상선 건강, 혈액순환 개선 그리고 소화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해조류입니다. 국물 요리에 깊은 감칠맛을 내기 위해 꼭 필요한 재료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다시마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거나 제대로 조리하지 않거나 잘못된 상태에서 섭취하면 건강 효능이 사라질 뿐 아니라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시마를 건강하지 못하게 먹는 대표적인 실수들을 짚어보고 이를 피하는 방법과 다시마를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팁까지 소개하겠습니다. 다시마를 건강하지 못하게 먹는 방법과 문제점. 과도하게 섭취하기. 다시마에는 요오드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갑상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적당량을 넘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다한 요오드 섭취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피로감, 손떨림, 체중 변화 등 가벼운 증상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갑상선 기능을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다시마를 매일 섭취하거나 과도하게 먹을 경우 이런 증상이 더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다시마를 먹는다면 하루 권장량에 맞춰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씻지 않고 섭취하기. 건조된 다시마를 자세히 보면 표면에 하얗게 염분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천연 미네랄 성분이지만 너무 많은 양이 쌓여 있으면 나트륨 함량이 높아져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이러한 잔여 염분으로 인해 나트륨 섭취량이 과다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다시마를 씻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면 먼지나 불순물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위생적인 문제로 이어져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마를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잔여 염분과 불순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특히 국물 요리를 만들 때 다시마를 세척하지 않으면 나트륨 농도가 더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너무 오래 끓여 먹기. 다시마를 국물 요리에 사용하면 깊은 감칠맛을 내며 요리에 풍미를 더하지만 너무 오래 끓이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마를 장시간 끓이면 쓴맛과 점액질이 과도하게 우러나 요리의 맛을 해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오래 끓이면 대부분 손실되기 때문에 다시마의 건강 효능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다시마의 영양소와 맛을 제대로 즐기려면 국물 요리 시 1015분 정도만 끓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상 끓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끓인 후에는 다시마를 건져내는 것이 좋습니다. 절임 형태로 섭취하기. 다시마는 소금이나 간장에 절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절임 다시마는 맛이 좋아 반찬으로 자주 활용되지만 문제는 나트륨 함량입니다. 다시마 자체에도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에 소금이나 간장이 더해지면 나트륨 섭취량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 체액 저류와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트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고혈압 환자나 신장 질환자에게는 절임 다시마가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껍게 잘라서 먹기. 다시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 건강에 좋지만 두꺼운 상태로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두꺼운 다시마를 그대로 섭취했을 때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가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시마는 얇게 썰어 조리하거나 잘게 다져서 섭취하는 것이 소화 흡수에 좋습니다. 또한 다시마를 충분히 익히거나 부드럽게 만들어 먹으면 소화 부담을 줄이면서도 건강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다시마는 바다의 보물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 식재료입니다. 올바르게 섭취하면 갑상선 건강, 혈액순환 개선, 체중 관리, 소화 촉진 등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다시마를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반드시 실천해야 할 팁이 있습니다. 먼저 과도한 섭취를 피하세요. 요오드가 과다하게 축적되지 않도록 하루 권장량을 지켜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용 전 깨끗이 세척하세요. 염분과 불순물을 제거하면 나트륨 과다 섭취를 방지하고 위생적인 상태에서 다시마를 즐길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를 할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1015분만 끓여도 충분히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장시간 끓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끓인 후에는 다시마를 건져내야 영양소 손실과 쓴맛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임 다시마처럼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형태는 피하고 천연 그대로의 다시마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화 부담을 줄이기 위해 얇게 썰어 조리하거나 부드럽게 익혀서 드세요. 이렇게 다시마를 올바르게 섭취하면 건강 효능을 극대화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온 건강한 식재료 다시마를 제대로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은 다시마를 주로 어떤 요리에 활용하시나요? 혹시 오늘 설명한 잘못된 섭취 방법 중 경험해보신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